어느 무더운 여름날 어떤 어리석은 사람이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태양볕 아래서 여행을 했던 탓에 몹시 목이 말랐습니다. 그래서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 물을 찾아 나섰습니다. 거친 대지를 걷다가 마침내 그는 멀리 강물에서 아지랑이가 피어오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한달음에 강가로 달려갔습니다. 그러나 강가에 도착한 그는 물을 마시지 않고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이상한 모습을 발견한 주변 사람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당신은 그토록 목마르다며 물을 찾아 헤맸는데 이제 와서 왜 물을 마시지 않는 거요?
저 강물이 너무 많아 한꺼번에 다 마실 수 없소이다. 그러니 그대들이 다 마시고 나면 나는 그때 마시겠소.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그의 어리석음을 크게 비난했습니다. 그는 강물의 풍부함을 이유로 들며 자신이 마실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어리석어 필요한 만큼만 물을 마시면 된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유적으로 자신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일 자격이 없다고 여기며 진리를 추구하려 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물을 마시지 않는 어리석은 사람과 같이 스스로를 불도의 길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진리의 바다는 끝없이 넓고 깊지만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그저 한 모금의 깨달음뿐입니다. 그 한 모금이 우리를 생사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